자, 삼 부에서는 간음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고 가자고요. 자, 간음을 그러면 자, 음욕을 품는 자, 음욕은 뭐라 했어요? 내가 이것을 표피적으로 알아버리면은 하나님은 그 속뜻으로 줬는데 우리가 표피적으로 알아버리면은 그것을 간음이라 했어요. 그 간음한 것을 내가 밖으로 품어내버리면 그것이 행음이 된다 했어요. 그럼 한번 저 우리 어디 한번 보자고요. 그 저 야고보서 야고보서 어, 이 장 십사 절. 야고보서는 바로 히브리어 다음에 있잖아요. 히브리어 건너간 자예요. 건너간 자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행함이 나오겠네. 내가 어떤 행함을 갖고 있느냐. 그렇죠? 내 음욕을 행하는 자인가 아니면은 보자고요. 십사 절 보니까요. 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느니라. 그렇죠? 이게 무슨냐면 행함, 이 행함을 내가 간음에 보이는 현상 또 유한의 존재 그냥 그대로 얘기해버리면은 그것이 바로 내가 그대로 얘기해버리면 이것이 행함이 되는 거예요. 이거 믿음이 돼, 행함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진리로 속뜻을 알고 진리로 행하면 하나님이 그걸 행한다 그런단 말이에요. 하면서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 피스티스거든요. 한번 보자고요. 성경이 어렵지 않아요. 성경 쉬워야 되거든요. 다 유치원만 나오면 한글만 알아먹으면 성경 알아먹게 돼 있어요. 어려운 건 다 그거는 잘못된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믿음이 뭐냐면 피스티스거든요. 피스, 티스. 피스티스가 이거거든요. 피스티스. 피스티스가 이 믿음, 이게 보이는 거예요. 이 믿음이 똑같은 거. 보이는 것, 보이는 것 속에서 내가 피스토스, 피스토스. 이게 바로 오미크론 시그마가 붙게 되면 이게 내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존재. 존재가 돼야 된다니까요. 보이지 않는 것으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눈으로 바라보는 것들 속에 보이지 않는 실체가 있다 했잖아요. 그 보이지 않는 실체가 이게 믿음이란 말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이걸 행한다고 그래요. 내가 피스티스로 설교를 하고 누구한테 증거하느냐. 그러면 그것이 간음을 음욕을 푸는 자가 되고, 내가 피스토스 여기 존재 피스티스 속에 있는 것으로 존재가 돼가지고 내가 말씀을 증거하면 그 진리를 증거하는 것이고, 이걸로 증거했대요. 모든 선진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걸로 증거했대요. 그러니까 보세요. 십사 절에 봤죠. 믿음은 죽은 것, 아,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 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 그 뭐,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래, 그런 것들이 전부 소품이잖아요. 시성과 교조고. 그렇기 때문에 형제에게 바로 헐벗고 일용할, 자, 우리가 아무리 옷을 줘도 겉옷을 달라면 또 저 민수기 아니 저 <laughs> 신명기 팔 장에서는 사십 년 동안 네가 하나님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신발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부르트지 아니했대요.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아니했대요. 그런데 그것을 그냥 이 그냥 헐벗었다고 옷 나눠주고, 그렇죠? 그냥 일용할 양식 그냥 밥 몇 끼 주고 그것을 가지고 양식이라고 줘버리면은 그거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속에 있는 양식의 속에 있는 속뜻으로 주고, 그 다음에 옷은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주고, 그럼 내가 그 옷의 속의 뜻으로 알고 있으면 그거는 헤어질 일 없잖아요. 사십 년이 아니라 평생 가잖아요. 그걸 주란 얘기예요. 여기서는. 그게 행한다는 거예요. 믿음을 행하는 거예요. 엉뚱한 말 행해버리면 그냥 보이는 걸 줘버리면 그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보이는 것 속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너희 중에 누구든지 하면서 그러고 주면서 평안히 가라. 배부르니까 평안히 가라. 더럽게 하라. 옷도 벗고 배부르게 하라. 더럽게 하라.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그리고 몸에 쓸 것이 바로 뭐냐? 이걸 주란 얘기예요. 빠사르 조금 전에 자칼과 네케바 영과 혼이 같아지는 것, 겉과 속을 같이 주란 얘기예요. 겉을 달라면 속옷 주고 속옷 달라면 겉옷 주고. 그렇죠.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그렇죠. 행함으로 보여. 행함이 뭐라 했어요? 진리로 주는 게 행함이라니까요. 이거는 히브리 건너간 자들이거든. 야고보는. 건너간 자는 완전히 그 야곱이 야곱, 얍복강을 건너간 상태, 완성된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야고보서는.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있대. 귀신이, 그러니까 귀신들도 다 믿고 있어요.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는데 그 하나님을 그냥 보이는 것을 믿어버리면 그것이 바로 퓨뉴마 뭐라 했어요? 다이모니움 느아 엘로힘 나하. 그게 악령을 믿는 거예요. 그게 귀신이라니까요. 귀신도 믿는데 귀신 다 보이는 것을 믿어. 거의가 다 구십구 퍼센트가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보이는 것을 믿으니까 전부 그 하나님을 악령으로 믿어버린 거예요. 그 하나님 영으로 믿어버린다니까요. 이게 무시무시한 얘기잖아요. 귀신들도 믿고 뜬, 뜬, 뜬대요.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그렇죠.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 행함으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 아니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행함으로. 이 행함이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보여지는 유한의 존재로 무한을. 그렇죠. 그게 행함으로 의롭다. 짜다 그 의를 받았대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여기 한번 보자고요. 그, 저 믿음장의 번호라면, 자, 여기만 보고 일단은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지금 아브라함 조상들이 나왔으니까 지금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믿음장에 보니까 바라는 것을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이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바로 아브라함도 이렇게 증거를 얻었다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고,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그 속에 하나님 뜻이 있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도 그렇게 증거를 얻었대요. 하면서 밑에 믿음장 보면요, 쭉 보면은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으며 경외함으로 방주를 지었으며, 또 밑에 보면은 또 믿음으로 뭐 모세는 뭐 믿음으로 또 어 뭐 라합은 믿음으로 모든 또 그 저 누구요, 많은 그 선진들이 다 나오거든요. 전부 이삭도 장차 오는 일에 전부 같은 야곱, 요셉, 뭐 모세 다 나왔어요. 여기에 우리 조상들이 하면서 마지막에 보니까 믿음으로 뭐래요? 여리고를 또 모세는 여리고를 두루 다니었으며 모든 게 다 그 속뜻을 알았다니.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선진들이 다 나왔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결론을 짓냐면요, 밑에 쭉 보니까 뭐 또 사도 바울도 나왔네요. 다 나오고, 자 하면서 이 사람이 다 모든 이 사람들이 이 믿음으로 약속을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아직 받지 못했대요. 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저들을 믿었기 때문에 아직 온 걸 못 받았, 약속을 못 받았대요. 그럼 우리가 약속을 얘기를 해줘야 돼. 저들이. 그래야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믿음은요, 모든 이 선진들이 이 말씀을 알면 친구예요. 형제에서 친구가 돼야 돼. 친구는 비밀 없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내 친구고 삼손도 내 친구고 다 내 친구인 거예요. 우리가 알면 똑같은 거예요. 하나이기 때문에 모두가 그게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보세요. 지금 먼저 돌아가셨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많이 되셨잖아요. 그럼 우리가 우리는 세상에 사니까 친구지만, 자, 우리 이렇게 선배님이라 해보자고요. 그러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우리가 아브라함이 믿은 것, 그 믿은 증거를 이렇게 아브라함 속에 있는 그 의미를 내가 얘기해줘야 그 아브라함이 살아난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쁘겠냐고요. 그러면 딱 만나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죽고, 아이고 선배님, 그러면 아브라함 아이고 내 친구야 빨리 와라 하면서 얼싸안고, 그래 고맙다 서목사야 고맙다, 네가 나의 믿음의 증거를 대줬기 때문에 약속을 아직 안 받았는데 받았기 때문에 내가 살았단다 고맙다 막 얼마나 얼싸안겠냐고요. 그럼 우리는 또 뭐라 그래요? 아이고 선배님, 아이고 아브라함 친구야, 어? 네가 그렇게 당신이 형 선배님이 그렇게 고생하고 아주 갈대 우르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아주 그 속의 뜻을 알려줬기 때문에 내가 여기 오셨다. 얼마나 부둥켜 안고 기쁘겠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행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제 이게 간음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 잠깐 드렸어요.